얼핏 생각하면 생산량이 증가할수록 생산 단가가 높아질 것 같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자동차나 가전제품 같은 공산품들은 오히려 대량으로 생산하는 체제를 갖추어야 가격 경쟁력이 생깁니다. 이 산업들은 규모가 커질수록 생산 단가가 낮아지는 생산 기술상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규모가 커지면서 생산 단가가 낮아질 때 규모의 경제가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산업에서 세계적으로 인수합병 M&A 바람이 불고 있는데 이는 규모의 경제를 최대한 활용하려는 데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규모의 경제가 나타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생산 규모가 커지면서 분업에 의한 전문화가 가능한 데서 규모의 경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영국의 경제학자 아담 스미스는 핀 만드는 공장의 예를 들어 분업이 생산의 효율성을 얼마나 많이 향상시킬 수 있는가를 설명하였습니다. 하루 몇십 개의 핀을 만들 정도인 작은 생산 규모에서는 한 사람이 철사를 만들고 자르고 뾰족하게 만드는 일을 모두 도맡아서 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생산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어 핀 하나의 생산 단가가 무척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보면 분업에 의한 전문화가 가능해지는 데서 규모의 경제가 생길 수 있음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순수하게 기술적인 요인에 의해서 규모의 경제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공학에서는 어떤 시설의 용량을 증가시키는 데 소요되는 비용과 관련해 소위 0.6 규칙이라는 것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규칙은 시설 용량을 2배로 증가시키려고 할 때 이에 드는 비용은 K의 0.6승배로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돗물의 생산 능력을 2배로 증가시키는 데 드는 비용은 원래 비용의 2배가 아니라 이의 0.6승배, 즉 1.52배가 된다는 말입니다. 나아가 생산 능력이 3배가 되려면 비용이 1.93배, 4배로 되려면 2.30배라는 식으로 변해갑니다. 이는 수돗물 1톤당의 생산 단가가 점차 떨어지는 규모의 경제가 나타날 것임을 뜻합니다. 규모의 경제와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생산품의 종류가 많을수록 비용이 적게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승용차와 트럭을 각각 하나씩의 기업이 생산하는 것보다 한 기업이 이 두 상품을 동시에 생산하는 것이 비용면에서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기업이 여러 상품을 동시에 생산함으로써 비용상의 이점이 생길 때 범위의 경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한 예로 어떤 기업이 승용차 5,000대를 생산하는데 500억 원의 비용이 들고 다른 기업이 트럭 2,000대를 생산하는데 300억 원이 든다고 합시다. 만약 이 중 어느 한 기업이 승용차 5,000대와 트럭 2,000대를 동시에 생산할 경우 800억 원보다 더 적은 비용, 예컨대 700억 원의 비용이 든다면 범위의 경제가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범위의 경제는 상품의 성격이 유사한 결합 생산물의 경우에 잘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구두와 핸드백, 쇠고기와 소가죽, 냉장고와 에어컨 등과 같은 상품은 그 성격상 같은 기업에 의해 함께 생산되는 경우가 자연스러운 결합 생산물의 예들입니다. 또한 생산시설이나 유통망을 여러 가지 다른 상품을 생산 판매하는 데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도 범위의 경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한 상품의 생산 과정에서 가치 있는 부산물이 생기기 때문에 범위의 경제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출처는 한국은행의 알기 쉬운 경제이야기입니다.